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아침 일곱 시 사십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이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아침에 일찍이 글을 올려놨는데요. 우리가 어제 수산중공업, 어, 이 종가 매매로 대응했는데요. 수산중공업은 정세균 관련주입니다. 아, 지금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사법 리스크 때문에, 아, 이 당권 주자들이, 어, 엔와이계 이낙연 관련 또 친문에서 지금 계속해서 나올, 어, 태세를 갖추고 있는데요. 조국도 그렇고 이낙연, 김부겸 뭐 많은, 어, 당대표 후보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지금, 어, 수산중공업은 유압 브레이커 관련, 어, 또 건설 기계 관련주입니다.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관련주인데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는 이 겨울철에, 어, 종전에 관련된 협상을 지금 비밀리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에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대표가 만나서 지금 정전과 관련된, 어, 종전과 관련된 이러한 그 협상을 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이러한 우크라이나 재건 기대감과 관련해서, 아, 조금 또 찬물을 끼얹을 만한 뉴스도 나왔는데요. 사거리 백칠십 킬로미터에, 어, 러시아 본토를, 어, 겨냥할 수 있는 이 미사일을 미국에서 우크라이나에 제공한다, 이런 얘기들이 또 찬물을 좀 끼얹는 이런 뉴스입니다. 아무튼 그 유압 브레이커 또 특장차 이런 그 독보적인 점유율을 갖고 있는 수산중공업인데요. 이런 복합 호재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봉상의 흐름이요. 어제는 이런 조정이 나와가지고 아주 좋은 흐름이었고요. 분봉상의 흐름을 보시면은, 어, 수산중공업, 어, 이와 같이 조금 떨어지다가 다시 상승을 했는데요. 어, 제가 요쯤에서, 어, 종가 매매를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상승을 조금 해서 인류형으로 해서 이미 수익을 나오신 분도 있고요. 오늘은 이 수산중공업이 조정이 이틀째 나오면서, 어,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그 모멘텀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조금 홀딩해서 가져가다 보면, 어, 수익으로 안겨다 줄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다가 우리가, 어, 어제 우리산업홀딩스, 어, 테슬라와 관련된 기가팩토리 관련주인데요. 이와 같이, 어, 또 금요일날 종가매매 종목으로 대응했는데요. 아침에 답보 상태에 있다가 갑자기 열 시, 열한 시 바로 전에 슈팅이 한번 나왔습니다. 우리산업홀딩스 우리에게 이와 같이, 어, 수익을 안겨준 이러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와 같은, 어, 종목으로 또 우리가, 어, 대응을 할 수 있고요. 여기다가 전반적으로 어제 우리 어, 가나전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이 대 영으로 어, 지고 있는 상황에서 조규성이 멀티골 두 골을 넣는 바람에 이 대 이가 돼가지고 완전히 어, 십 분, 후반 십 분, 후반 이십 분에 두 골을 넣어가지고 어, 이 동점이 되는 바람에 우리 국민들이 열광을 했습니다. 아, 포기를 하고 있다가 완전히 열광을 했는데요. 그 이후에 한 점을 실점을 하는 바람에 아, 십육 강에 아, 탈락 위기에 있습니다. 경우의 수가 물론 있지만은 그래도 아무튼 그 지금 포르투갈이 일 위고 어, 여기에 이 위가 가나인데요. 우루과이하고 우리나라하고의 경우의 수가 있고, 포르투갈에서 진다 그러면 완전 탈락이고요. 포르투갈을 많은 골로 이긴다 그러면 어, 십육 강 진출의 경우의 수는 있지만 아, 조금 어, 이 힘이 붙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이렇게 그 중국 시위, 어, 시진핑은 물러가라 백지 시위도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봉쇄 장기화에 따른 이러한 사회적 불안 이런 것들이 봉쇄 항의 시위 때문에 아, 중국의 리스크 때문에 어제 우리 코스피, 코스닥도 또 아시아 증시도 다 빠진 건데요. 아, 전반적으로 아, 코스닥이 칠백십칠 포인트로 어, 마감했습니다. 뚝 떨어졌고요. 여기에 코스피 같은 경우에 어, 이천사백팔 포인트로 이천사백 선을 위협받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어, 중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봉쇄 정책에 대한 이제, 어, 시간이 길어지니까 항의 시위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어, 중국 상해에서도 그렇고요. 지금 베이징에서도 그렇고 중국 경제가 그간 이어온 고강도 봉쇄에 따라서 어, 정치가 불안해지고 있고요. 글로벌 공급망에 차질을 생기기 때문에 세계 경제에 이 후폭풍이 굉장히 큰데요. 중국 시위가 오늘까지 이어질지 우리도 또 살펴봐야 될 부분입니다. 아, 지금 에프이디에서, 어, 연방준비제도에서요, 금리와 관련돼서, 어, 금리를 좀 조절을 하겠다 이런 발언들이 미국 중앙은행 인사들이 금리 낙관론에 좀 경계하는 이런 발언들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금리와 관련해서 십이월에 어, 이 에프오엠씨에서 발표를 할 건데요. 이때 금리가 좀 우리나라 같이 약간 조정이 된다 그러면 우리 시장에 활기를 줄 거고요. 금리가 또, 어, 강하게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 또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다가 우리나라 화물연대 총파업이 엿새째, 어, 지금 가고 있는데요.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업무 개시 명령을, 어, 예고한 대로, 어, 발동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이 오늘 오전 대통령실에서 국무회의를 직접 주재하고 있기, 하기 때문에 이 발동 여부에 대해서 심의를 해서 아마, 어, 오전 중에 발표가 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이 절차상 업무 개시 명령은 국무회의 심의를 거치면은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발동하게 됩니다. 어제 비가 와가지고 이제 추위가, 어, 강추위가 올 건데요. 아마 기온이 뚝 떨어질 걸로 예상되고 내일 기온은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지는 이런 이제 완전히 겨울 날씨로, 어, 들어갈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아, 우크라이나 사태도 그렇고 중국의 이러한 그 봉쇄 장기화에 따른 시위 이런 게 지금 악재로 작용하고 있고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에 바로 공격하는 미국 장거리 미사일을 공급받는 이러한 그 상황이 또 악재입니다. 여기에다가 백악관에서는요, 코로나십구 조정관이 중국의 코로나 정책에 대해서 비현실적이다, 제로 코로나 정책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다, 이런 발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중국 불안 오늘까지 계속될지 오늘 장중에 좀 지켜봐야 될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제 우리가 가장 크게 테마로 보고 있는 게 네옴시티인데요. 빈살만의 네옴시티, 미래 청사진, 이게 신기루이냐 아니면 청사진이냐 뭐 이런 그 상반된 주장이 있는데요. 이 빈살만이 이런 석유 이후의 사우디를 꿈꾸면서 백 년 계획을 한 겁니다. 어, 에스에프 마니아로 어, 알려진 이러한 그 빈살만의 어, 아이디어, 이런 그 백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수직형 도시 더 라인을 어, 실현 가능성 있게 이렇게 또, 어, 만들지, 이런 그 롯데타워 높이에 한 오백오십오 미터인데요. 롯데타워가 양쪽에 줄을 세워가지고요, 이백 미터 넓이에, 어, 백칠십 킬로미터에 이러한 그 벽처럼 길게 세운 미래도시, 에스에프 영화와 같은 이러한 도시를 만들 수 있을지. 그러나 지금 딱 터파기가 들어갔고요. 한미 글로벌 같은 경우에 일곱 건의 이런 그 수주까지 따냈기 때문에 점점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십이월 되면 이러한 수주가 소식이 나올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네옴시티 관련해 가지고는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이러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 플러스 일로 우리가 관심권 안에 있는데요. 일 차적으로는 먼저 수산중공업을 어, 종가 매매로 우리가 대응했고요. 여기에 이제 두 종목이 있는데요. 어, 일 차적으로 우리가 피플바이오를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주인데요. 이 피플바이오, 어, 혈액으로 치매를 조기 진단할 수 있는 피플바이오 움직임이 좋습니다. 분봉상의 흐름도요. 여기 보이신 것 같이 우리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이 빨간 선 근처에 왔기 때문에 조금 하락으로 떨어졌을 때 움직임을 어, 보면서 대응하면 피플바이오 이 바이오주에서 어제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왔습니다. 하인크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뭐 조규성 관련주다, 또 어, 애플페이와 관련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그 조정, 횡보 상태의 어, 이러한 그 움직임 상당히 좋은 흐름입니다. 예, 분봉상의 흐름도요, 어, 상당히 좋고요. 하인크코리아 또 그리고 피플바이오 이 두 종목이 우리 오늘 관심주의 종가매매 종목 수산중공업으로 어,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테마로 형성될 만한 종목이 우주항공인데요. 정부가 미래 우주경제 로드맵을 발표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항공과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이 발표와 맞물려서 조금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 지금 컨텐츠 그리고 어, 이러한 그 웹툰, 메타버스 이런 관련주들, 어, 바로 중국이 봉쇄 반대 시위 확산한다 그러면 한한령을 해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메타버스 컨텐츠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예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재벌집 막내 아들이 주말에 사 회까지 방영이 됐습니다. 흥행을 하고 있는 컨텐츠주의 분위기를 끌고 가고 있는데요. 중국 봉쇄에 따른 이러한 관련해서 어, 움직임이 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웹툰 관련주들도요. 어, 미스터 블루가 재벌집 막내 아들의 관련주로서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 미스터 블루 관련해서 어, 또 과열 종목입니다. 단기 과열 종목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삼 일간 삼십 분에 한 번씩 거래를 하는 어, 웹툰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전체적으로는 지금 일동제약도 움직임이 있는데요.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 백경란 질병관리청장이 코로나십구 치료제 조코바 도입과 관련된 계획을 검토 중이다. 조코바 그러면 일동홀딩스, 일동제약이 관련주로 움직이기 때문에 아, 오늘 테마는 기존의 뭐 우크라 재건이라든가 아니면 네옴시티 관련이라든가 이차전지 또 그리고 테슬라 관련주들이 쏙 들어갔습니다. 아, 오늘 우리 시장이 어제 말씀드린 것 같이 아, 지금 이 미국 뉴욕 증시가 어, 하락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오늘 우리 이천사백 선이 깨질 가능성도 상당히 있습니다. 이천팔백, 이천사백팔 포인트로 마감한 코스피 좀 리스크가 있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어제 십육 원이 올라가지고 천삼백사십 원입니다. 오늘도 오늘 환율이 조금 오를 걸로 보여지고요. 시장 상황이 오늘 조금 좋지 않습니다. 아, 조금 적극적인 매, 매매보다는 오늘 조금 몸을 사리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은 하루입니다. 저하고 한번 화이팅 하면서요. 여덟 시 사십칠 분 전후로 카톡으로 같이 움직이면서 성공 투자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